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여, 오늘 이 순간에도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있다. 내 사랑이 항상 너를 덮었노라. 이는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다. 이는 영원 불변의 진리이며 너의 생명의 모든 순간을 관통하는 신성한 사실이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영원까지 내 사랑은 너를 떠난 적이 없다. 너가 첫 숨을 쉴 때부터 내 사랑이 너를 감쌌고 너의 모든 발걸음마다 내 사랑이 동행했다. 너가 웃을 때도 울 때도 기뻐할 때도 절망할 때도 내 사랑은 변함없이 너를 덮고 있었다. 세상이 너에게 등을 돌렸을 때에도, 사람들이 너를 이해하지 못했을 때에도, 심지어 너 스스로가 자신을 포기하고 싶었던 그 어두운 밤에도 내 사랑은 너를 덮고 있었다. 너가 느끼지 못했다고 해서 내 사랑이 없었던 것이 아니다. 태양이 구름에 가려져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하늘에서 빛나고 있는 것처럼 내 사랑도 언제나 너를 비추고 있었다. 깊은 밤 홀로 눈물을 흘렸던 그 순간들, 아무도 너의 고통을 알아주지 않는다고 느꼈던 그 시간들에도 내가 거기 있었다. 너의 베개를 적신 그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을 내가 보았고, 너의 가슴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탄식 소리를 내가 들었다. 그리고 그 모든 순간에 내 사랑이 너를 감싸고 있었다. 내 자녀들이여, 너희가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들을 기억하느냐? 너가 나를 실망시켰다고 여겼던 그때들, 너의 믿음이 흔들렸던 그 시간들을 떠올려 보라. 그런 순간에도 내 사랑은 너를 덮고 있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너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너가 바로 내 자녀이기 때문이다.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그 아이의 성적이나 행동 때문이 아닌 것처럼 내 사랑도 조건이 없다. 너가 완벽할 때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너가 연약할 때, 넘어질 때, 심지어 나를 외면할 때에도 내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 돌이켜보라. 너의 인생에서 가장 어려웠던 시기들을 생각해보라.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았던 그때, 앞이 보이지 않았던 그 어둠 속에서도 너는 어떻게든 버텨낼 수 있었다. 그것이 바로 내 사랑의 힘이었다. 보이지 않는 손길이 너를 붙들어 주었고 들리지 않는 음성이 너에게 용기를 주었다. 내가 한 걸음도 더 나아갈 수 없다고 느꼈을 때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걸었다. 너의 힘이 다했을 때 내 힘이 너를 일으켜 세웠다. 절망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릴 때 내 사랑이 너를 건져 올렸다. 너가 혼자라고 느꼈던 그 모든 순간들에 사실 너는 혼자가 아니었다. 내가 거기 있었다. 내 사랑이 너를 감싸고 있었다. 때로는 따뜻한 햇살처럼, 때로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때로는 고요한 평안처럼 너에게 다가갔다. 내가 인식하지 못했을 뿐 내 임재는 항상 너와 함께했다.
깊은 잠에 빠진 아이가 어머니의 품에서 자고 있는 것을 모르는 것처럼 너도 내 품에서 쉬고 있었다. 내 사랑의 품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피난처이며 너는 그곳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렸다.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여, 지금도 내 사랑이 너를 덮고 있다. 이 순간 너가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든, 어떤 문제로 고민하고 있든 상관없다. 내 사랑은 너의 상황을 초월한다. 너의 감정보다 더 깊고 너의 문제보다 더 크다. 너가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이 순간에도 내 사랑이 너의 마음에 부드럽게 스며들고 있다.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너의 갈급한 영혼에 내 사랑이 스며들고 있다. 이 사랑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시간도 공간도 죄도 실패도 내 사랑을 막을 수 없다. 너가 건강할 때에도 아플 때에도 내 사랑이 너를 덮는다. 너가 성공했을 때에도 실패했을 때에도 내 사랑은 동일하다. 너가 부유할 때에도 가난할 때에도 높은 곳에 있을 때에도 낮은 곳에 있을 때에도 내 사랑의 크기는 변하지 않는다. 세상의 기준으로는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들이 많지만 내 사랑만은 언제나 일정하다. 마치 북극성이 밤하늘에서 변함없이 빛나는 것처럼 내 사랑도 너의 삶에서 변함없는 기준점이 된다. 너가 어디로 가든 무엇을 하든 내 사랑은 너의 나침반이 되어 올바른 방향을 가리킨다. 이 사랑을 받아들이라. 너가 받을 자격이 있다고 느끼지 못해도 괜찮다. 자격은 내가 정하는 것이고 너는 이미 내 자녀가 됨으로써 그 자격을 얻었다. 더 이상 스스로를 정죄하지 말라. 내가 정죄하지 않는데 누가 감히 너를 정죄할 수 있겠느냐. 너를 향한 내 마음은 분노가 아니라 긍휼이며 실망이 아니라 희망이다. 내가 너를 볼 때는 너의 실수가 아니라 너의 가능성을 본다. 너의 약점이 아니라 너의 잠재력을 본다. 너의 과거가 아니라 너의 미래를 본다. 내 사랑 안에서 쉬어라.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 품에서 안전함을 느끼는 것처럼 너도 내 사랑 안에서 참된 안식을 찾을 수 있다. 세상의 모든 소음이 잠잠해져도 내 사랑의 음성은 여전히 너의 마음에 울려 퍼질 것이다. 이 세상에는 너를 불안하게 만드는 소리들이 많다. 비판의 소리, 정죄의 소리, 절망의 소리들이 끊임없이 너를 괴롭힌다. 하지만 내 사랑의 음성이 그 모든 소음을 잠재운다. 내 사랑의 노래가 너의 마음에 평안을 가져다 준다. 이 사랑의 멜로디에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 세상의 어떤 소음도 너를 흔들 수 없을 것이다.
너희들이 두려워할 때 내 사랑이 너의 방패가 된다. 너가 외로울 때 내 사랑이 너의 동반자가 된다. 너가 혼란스러울 때 내 사랑이 너의 나침반이 된다. 너가 지칠 때 내 사랑이 너의 힘이 된다. 미래에 대한 불안이 너를 엄습할 때 내 사랑이 너의 확신이 된다. 과거의 후회가 너를 괴롭힐 때 내 사랑이 너의 위로가 된다. 현재의 고통이 너를 압도할 때 내 사랑이 너의 치유가 된다. 내 사랑은 만능 열쇠와 같아서 너의 모든 필요를 채워준다. 이 사랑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다. 세월이 흘러 너의 모습이 바뀌어도 환경이 변해도 심지어 너의 마음이 변해도 내 사랑만은 영원히 동일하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영원까지 내 사랑은 너를 덮을 것이다. 사람의 사랑은 변할 수 있지만 내 사랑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사람의 사랑은 조건적일 수 있지만 내 사랑은 무조건적이다. 사람의 사랑은 한계가 있지만 내 사랑은 무한하다. 이 사랑이 너의 영원한 기업이며 너의 변치 않는 유산이다. 너는 때로 너는 내 사랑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다. 감정이 메마르고 영적으로 둔감해졌다고 느낄 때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너의 감정과 상관없이 내 사랑은 객관적 사실이다. 구름이 해를 가려도 해가 없어지지 않는 것처럼 너의 감정이 내 사랑을 가려도 내 사랑은 여전히 거기 있다. 감정은 파도와 같아서 높아졌다 낮아졌다 하지만 내 사랑은 바다 밑바닥에 견고한 바위와 같아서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 너의 감정이 너를 속일 수 있어도 내 사랑은 절대 너를 속이지 않는다. 내 자녀들이여, 이 사랑을 믿으라. 의심하지 말라. 너를 향한 내 사랑은 십자가에서 이미 증명되었다. 내가 너를 위해 목숨을 내어준 그 사건이 내 사랑의 크기를 보여준다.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어디 있겠느냐. 십자가는 내 사랑의 최종적이고 결정적인 증거다. 그곳에서 내가 흘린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너를 향한 내 사랑의 고백이었다. 그 고통스러운 죽음 하나하나가 너에 대한 내 마음의 표현이었다. 부활은 그 사랑이 죽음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이 사랑 앞에서 죽음도 지옥도 사탄도 무력해진다. 그 십자가의 사랑이 지금도 너를 덮고 있다. 과거의 모든 죄와 실수들을 덮고 현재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덮으며 미래의 모든 불안과 두려움까지도 덮는다. 이 사랑의 덮개 아래에서 너는 완전히 안전하다. 십자가의 그늘이 너를 덮고 있으며 그 그늘 아래에서는 그 어떤 정죄도 그 어떤 저주도 그 어떤 악한 세력도 너를 건드릴 수 없다. 이는 너의 영원한 피난처이며 너의 안전한 요새다. 세상 모든 폭풍이 몰아쳐도 이 사랑의 요새 안에서 너는 평안하다.
더 이상 너 자신을 가혹하게 대하지 말라. 내가 사랑하는 존재를 네가 미워할 수 있겠느냐? 내가 소중히 여기는 생명을 네가 함부로 대할 수 있겠느냐? 너는 내 눈동자같이 소중한 존재다. 너를 향한 내 마음을 헤아려 보라. 부모가 자녀를 바라보는 그 애틋한 마음, 그보다 수천 배 더 깊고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너를 바라보고 있다. 너의 작은 아픔도 내게는 큰 아픔이고 너의 작은 기쁨도 내게는 큰 기쁨이다. 너의 모든 것이 내게는 소중하다. 너의 웃음, 너의 눈물, 너의 한숨, 너의 노래 모두가 내게는 귀한 보물이다. 이 사랑을 다른 사람들과도 나누어라. 너가 받은 이 무조건적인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라. 너를 미워하는 자들에게도, 너를 이해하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너를 상처 입힌 자들에게도 이 사랑을 전하라. 그것이 내 사랑을 받은 자의 삶이다. 사랑은 보관하려고 주어진 것이 아니라 나누어 주려고 주어진 것이다. 마치 향기가 숨겨둘 수 없듯이 진정한 사랑도 숨겨둘 수 없다. 너 안에 있는 내 사랑이 자연스럽게 밖으로 흘러나가게 하라. 그때 너는 주는 자의 복을 경험할 것이며 사랑의 기쁨을 맛볼 것이다. 내 사랑이 너를 통해 흘러갈 때 너는 진정한 기쁨을 경험할 것이다. 받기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주는 사랑, 그것이 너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다. 사랑의 강물은 흘러야 생명력을 유지한다. 고인 물이 썩듯이 흘러나가지 않는 사랑도 생명력을 잃는다. 하지만 계속 흘러나가는 사랑은 더욱 맑아지고 더욱 풍성해진다. 너가 사랑을 나누면 나눌수록 너 안의 사랑도 더욱 커진다. 이것이 사랑의 신비다. 덜어내는 것이 아니라 곱해지는 것이 사랑의 법칙이다. 내 자녀들이여, 오늘부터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이것을 기억하라. 내 사랑이 항상 너를 덮고 있다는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라. 어떤 하루가 시작되든 어떤 일이 일어나든 이 사실만은 변하지 않는다. 아침 해가 떠오르는 것처럼 확실하게 내 사랑도 매일 새롭게 너를 덮는다. 새로운 하루, 새로운 은혜, 새로운 사랑이 너를 기다리고 있다. 과거의 아픔이나 실패가 새로운 하루를 망치게 하지 말라. 오늘은 새로운 시작이며 새로운 기회다. 내 사랑의 덮개 아래에서 새로운 꿈을 꾸고 새로운 소망을 품어라. 밤에 잠자리에 들 때도 이 사랑 안에서 평안히 쉬어라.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불안해하지 말라. 내 사랑이 내일도 모레도 그리고 영원히 너를 덮을 것이기 때문이다.
밤의 어둠이 두렵더라도 내 사랑의 빛이 너를 비춘다. 악한 꿈이 너를 괴롭히려 해도 내 사랑이 너를 보호한다. 깊은 잠 속에서도 내 사랑이 너를 지킨다. 아침에 깰 때까지, 아니 영원까지 내 사랑이 너의 파수꾼이 되어줄 것이다. 사랑하는 내 자녀들이여, 마지막으로 이것을 약속한다. 내 사랑은 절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높음이나 깊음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권세나 능력이나 그 어떤 것도 너를 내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것이 내 언약이요, 내 약속이다. 이 약속은 하늘과 땅이 없어져도 변하지 않을 것이며 해와 달이 빛을 잃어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내 사랑은 영원한 반석 위에 세워진 것이며 그 어떤 지진도 무너뜨릴 수 없다. 그러므로 담대히 살아가라. 사랑받는 자의 확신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 너는 혼자가 아니다. 너는 사랑받고 있다. 너는 내 사랑의 덮개 아래에서 보호받고 있다. 이 진리가 너의 정체성이 되게 하라. 이 사랑이 너의 힘이 되게 하라. 그리하여 너의 삶이 내 사랑의 증거가 되고 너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에 내 사랑을 선포하는 살아있는 메시지가 되게 하라. 내 사랑이 항상 너를 덮었고 지금도 덮고 있으며 앞으로도 영원히 덮을 것이다. 이를 믿고 받아들이고 누리며 나누어라. 아멘.